안녕하십니까. 파이터연구원 라정주 원장입니다. 최근에 데이터들이 업데이트 되면서 현 정부가 추진했던 정책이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그 평가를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경영 성과가 어떻게 됐는지, 격차가 더 벌어졌는지 좁혀졌는지 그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 정부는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어떤 경영 성과가 많이 발생했는데 이것을 좁히기 위한 정책을 추진하겠다. 그래서 중소기업이, 즉 약자가 좀 더 잘 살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겠다라고 이렇게 주장하면서 정책을 폈죠. 과연 정말 그렇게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격차가 좁혀졌는지 한번 데이터를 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기업의 성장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그래프는 이제 매출액 증가율 변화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. 자, 점선은 현 정부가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한 시점이 되겠습니다. 자, 보시면 대기업이 이 파란색이고 중소기업이 빨간색입니다. 자, 대기업하고 중소기업이 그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시행하기 전, 즉 박근혜 정부 시절에는 그 매출액 증가율이 쭉 증가하는 패턴을 보이다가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시행한 이후에 그 매출액 증가율이 하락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대기업의 경우에는 2017년에 7.9%였는데 2018년도에는 2.7%로 떨어졌고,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2017년도에 11%였는데 2018년도에 5.9%로 매출액 증가율이 하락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다음에 또 성장성을 나타내는 지표로서 자기자본 증가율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자기자본 증가율이라는 것은 그 회사의 그 자본이 얼마큼 늘었느냐, 그것을 나타내는 지표가 되겠습니다. 자, 빨간색이 중소기업이고 파란색이 이제 대기업 건데, 보시는 것처럼 매출액 증가율과 동일한 패턴을 보이고 있습니다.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시행하기 전에는 쭉 성장을 하다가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하니까 그 자기자본 증가율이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대기업의 경우 2017년도에 8.9%까지 증가했다가 2018년도에 5.3%로 떨어졌고, 중소기업의 경우에는 2017년도에 19.1%까지 증가했다가 2018년도에 13%로 하락했습니다.
다음은 기업의 수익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그래프는 기업의 순이익률 변화를 보여줍니다. 자, 빨간색은 중소기업, 파란색은 대기업을 나타냅니다. 자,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시행하기 전에는 앞에 나와 있는 그 성장성 지표와 동일하게 쭉 증가 추세를 보이다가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시행한 직후에 그 순이익률이 하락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대기업의 경우에는 2017년도에 5.4%까지 증가했다가 2018년도에 4.5%로 하락했고, 중소기업의 경우는 2017년도에 4.3%까지 증가했다가 2018년도에 3.7%로 하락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다음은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경영 격차가 얼만큼 벌어졌는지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그래프는 중소기업 대비 대기업의 영업이익률 변화를 나타내줍니다. 즉, 중소기업 대비해서 대기업의 영업이익률이 몇 배 더 높은지 그것을 보여주는 지표가 되겠습니다. 자, 박근혜 정부 시절인 2013년도에는 대기업이 1.4배 영업이익률이 높았고 2014년도에는 1.3배, 15년도에는 1.5배였는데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한 이후에는 2018년도에 2.1배로 가장 높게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즉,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시행한 이후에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영업이익률이 훨씬 더 격차가 더 벌어졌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자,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영업이익률 격차를 좀 더 살펴보기 위해서 분위별 영업이익률 변화를 제조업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파란색이 1분위, 빨간색이 2분위, 연두색이 3분위가 되겠습니다. 즉, 영업이익률을 낮은 데부터 높은 순으로 쭉 순서를 매긴 상태에서 25번째가 1분위고 50번째가 2분위고 75번째가 3분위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1분위에 해당되는 게 대부분 중소기업들이 포함되고 3분위에 해당되는 게 이제 대기업들이 많이 포함되겠죠. 자, 보시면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본격적으로 시행하기 전 대비해서 후에 그 하락이 다 되고 있는데 하락폭이 가장 높은 것이 바로 1분위에서 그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1분위에는 그 영업이익률이 2017년도에 마이너스 2.2%였는데 2018년도에 마이너스 3.8%로 뚝 떨어지게 되겠습니다.
3분위의 경우에는 이제 8.3%에서 7.8%로 그 떨어지는 낙폭이 1분위에서 가장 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즉, 중소기업, 그 약한 기업에서 이 영업이익률이 소득주도 성장 정책이 시행된 이후에 가장 악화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시행한 이후에 기업의 뭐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그 성장성이 더 악화됐고 또 그 수익성이 더 악화됐고 그리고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그 격차가 특히 영업이익률 격차가 더 크게 벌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현 정부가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어떤 격차를 줄이겠다는 정책을 피겠다고 했는데 그 결과는 반대로 나타났습니다. 오히려 대기업, 중소기업 간의 격차는 더 벌어졌다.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제 가계소득에서도 하위 20% 대비 상위 20%의 격차가 더 벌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가계뿐만 아니라 이 정부에서는 기업에서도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격차가 더 벌어지는 그런 모순되는 결과가 나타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